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위치 스트리머 레알마틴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영상은요, 더크루2 미국 자동차의 자존심 머슬카의 종결자 포드GT 오늘 뜨끈하게 가져와 봤습니다. 어, 이 차량의 배기음은 거의 민폐 수준에 가까울 정도로 엄청나게 우렁찬 소리를 뿜어내주는 차량인데요. 자, 이 머슬카 종결자 포드GT 지금 뜨끈하게 운전해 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바로 가시죠. 자, 그러면 포드GT 차량을 타고 미국 세인트 루이스에서 달라스까지 뜨끈하게 달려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핸들 꽉 쥐고 오! 예열 끝났습니다. 출발할게요. 자, 시작하자마자 스피드 submission 깔끔하게 깨주고요. 이백사십오, 오, 사십오 킬로미터 초과 달성 좋습니다.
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체가 정말 낮아요. 정말 낮은 차량입니다. 뭐 어디 확실한 정보는 아니지만 어디서 제가 봤을 때 이 포드GT 차량의 차고가 현존하는, 그러니까 공도에서 다닐 수 있는 차량 중에서 가장 낮은 차체를 순정에서, 순정 차량에서 가장 낮은 차체를 가지고 있다라는 걸 제가 어디서 본 적이 있습니다. 확실하진 않아요. 아, 근데 도로가 굉장히 좁네. 처음에 여기 진입할 때 일반 통행 도로인 줄 알았습니다. 간밤에 눈이 왔고 이렇게 또 가는 길 시원하게 달릴 수 있어서 나쁘지 않은데요. 제껴주고, 자, 일 인칭 화면 보여드릴게요. 거의 머신이죠. 네, 여러분들 어, 대시보드 계기판 센터 fascia 보시면은 이건 뭐 그냥, 예, 단순한 차가 아니라, 아니라 그냥 머신이에요. 음, 뭔 머신? 커피 머신. 뭔 개소리야! 아, 모르겠어요. 예. 자, 가겠습니다. 쓸데없는 소리였고요. 자, 계속해서 출발하겠습니다. 오! 오오오오오, 미끄러지네요. 미끄러져요. 바닥이 정말 미끌미끌합니다. 끄미끄미 미끌미끌 끌미끌미 끌끄미. 자, 여기서 좌회전이에요. Shift down 빠르게 해주고 이 단으로. 오케이. 가속해준 다음에 다시 한번 빠르게 shift up. 아, 근데 진짜 어, 이런 차를 이렇게 운행할 때도 스피디함에 시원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배경도 이렇게 눈이 소복히 쌓여있는 모습을 보면서 달리니까 원 플러스 원이잖아요. 예.
빠른 스피드의 머슬카 플러스 눈 내린 배경, 안 시원할래야 안 시원할 수가 없네요. 거기다가 귀를 간지럽히는 머슬카 특유의 배기음까지 완벽하구만! 오케이. 우! 자, 서브 미션이 눈앞에 있습니다. 과연 속도 낼 수 있죠? 백팔십이었네요. 뭐 거뜬하게 넘깁니다. 이백오십오 달성. 초과 달성. 자, 계속해서 직진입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자면 저는 지금 미국 세인트 루이스에서 달라스까지 달리고 있는 중입니다. 미국 중부를 달리고 있습니다. Shift down에서 가속. 오늘은 외국인들 안 만나나? <laughs> 자, 최근에 올린 애스턴 마틴 뱅퀴시로 뜨끈하게 달릴 때 외국인들과의 뜬금없는 뱅퀴시 드래그 레이싱 굉장히 신났었죠. 너무 신났나봐요. 예, 너무 신나가지고 또 내비게이션 놓쳤네. 어, 역시 내비게이션을 한 번에 가면은 레알 마틴띠가 아니죠. 네, 이렇게 한 번씩 또 인간다운 모습, 네, 내비게이션을 한 번씩 놓쳐주는 모습. 음, 좌회전입니다. Shift down. 아, 급하게 꺾이는데요. 자, 앞에 있는 차량 챙겨주고. 네, 여러분들 지금 머슬카, 예, 포드GT 이 차량에 끝내주는 배기음을 느끼실 수가 있으시죠?
근데 솔직히 아, 머슬카 감성을 다 담아내기에는 그릇이 조금 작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네. 좀 더 뜨끈하고 정말 우렁찬 머슬카 배기음을 기대했지만 아쉽게도 이 더크루투에서 포드지티의 배기음을 완벽하게 소화해내진 못했습니다. 좀 약한 감은 없지 않아 있어요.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 어디 유튜브나 어떤 동영상 사이트에서 이, 이, 이공공오 포드GT 차량의 배기음을 직접 들어보시면은 내가 거기에 있지 않은데도 정말 귀가 찢어질 정도의 사운드를 느끼실 수가 있어요. 말도 못하게 엄청나게 시끄럽습니다. 그 감성을 아는 분들은 즐길 수 있는 사운드지만, 음, 어, 그 감성을 느끼기에 조금, 음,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굉장히 민폐일 수가 있어요. 너무 시끄럽거든요. 특히 그 지하 주차장에서 이 포드GT 시동 딱 걸었을 때 그 배기음 <laughs> 환장합니다. <laughs> 엄청 시끄럽거든요. 안 그래도, 안 그래도 지하 주차장 그 울림이 있잖아요. 예. 니트로 써볼게요. 어, 이 차량은 칠 단까지 있네요. 자, 거의 다 도착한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어, 달라스 시내 지역으로 돌파합니다. 와, 달라스 시내를 삼백이십으로 돌파? <laughs> 와우, 삼백삼십 넘어갑니다. 정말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이 그냥 찍어주네요. 자, 여기서 좌회전입니다. 레알마틴 놓쳤나요? 아, 살짝 놓쳤네요. <laughs> 살짝, 살짝 놓쳤어요. 오케이.
자, 제가 미리 설정해 놓은 목적지까지, 어, 아저씨 그렇게 무단횡단하면 안 돼요. 네네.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어디 뭐 달라스 정부 기관이라고 하는 주차장이라고 하는데요. 주차 좀 해보겠습니다. 음, 알-, 악셀링 살살 해야 돼. <laughs> 순식간에 쑥 들어가요. 자, 이렇게 후진 주차 완벽하게, 완벽하진 않지만 좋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더크루 투에서 머슬카의 종결자 포드GT 저와 함께 뜨끈하게 느껴봤는데요. 뭐 다 좋습니다. 다 좋은데, 음, 운행 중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량 특유의 귀를 찢는 듯한, 정말 고막을 찢는 듯한 우렁찬 배기음이 완벽하게 표현되지 못한 건 좀 아쉽습니다. 뭐 그래도 뭐 어느 정도는 이 차량의 특유의 배기음이 녹아있긴 해요. 단지 이제 사운드 크기에 조금 실망했다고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트위치 스트리머 레알마틴이었고요. 다음에도 재밌고 즐거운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빠이옴.